미 틱토커 1억 7천만. 틱톡 금지령 내렸던 바이든 대통령조차 최근 첫 영상 올려 한류 열풍에도 한몫, 노래 드라마에 이어 음식, 패션, 뷰티까지 제2, 제3의 물결을 일으켜 소셜미디어 크리에이터, 유튜브, 틱톡, 인스타그램과 같은 소셜미디어에 글이나 영상 등 콘텐츠를 만들어 공유하는 사람들. 현재 전 세계에는 2억 명의 크리에이터가 활동한다는 게 마케팅 분석업체 인플루언서 마케팅 허브 추계다. 특히 올해는 글로벌 선거해를 맞아 각국 정치인들이 크리에이터를 초청해 환대하거나 스스로 크리에이터로 나서기도 한다. 와우, 평범한 2억 명, 크리에이터 수 2억 명, 비범한 영향력. 틱톡을 금지했던 바이든 대통령이 지난달 미국 프로풋볼 NFL 결승전 전날 올린 첫 틱톡 영상. 글로벌 크리에이터 비즈니스 규모 전망 2023년 2,500억, 2027년 4,800억 달러. 와우! 정말 네. 시대의 흐름을 재빨리 간파하는 자만이 이 정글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는 얘기야. 와우! 몰라 몰라. 오늘은 여기까지. 말이 많아.